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 Give me all of your love, 'cause it's burning hot. It's what you do to me, babe, I can guarantee.
IT도 패션이다. 네, 안녕하십니까, 텐입니다. 눈 떠보니까 결제를 했더라고요. 오늘은 갤럭시 버즈 프로입니다. 본의 아니었지만 그동안 저의 영상은 애플 브랜드 위주로 올려드렸는데 제품군으로만 따지자면 스마트폰 말고는 음향기기를 많이 리뷰를 했더라고요. 예, 저는 음향기기를 많이 좋아합니다. <laughs> 스마트폰이야 우리가 요즘 시대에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음향기기는 조회수도 안 나오고 순전히 제가 원해서 산 제품들이거든요. 가끔 제품 발표 후 바로 지르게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 3년 전에는 뱅앤올룹슨 EAC였고 재작년에는 에어팟 프로, 작년에는 보스 QC 이어버드, 올해는 시작하자마자 갤럭시 버즈 프로가 되었네요. 보통 다 헤드폰이 아니라 이런 이어폰인데 헤드폰은 <laughs> 비싸가지고 엊그제 삼성의 언팩 행사를 라이브로 보면서 사실 버즈 프로의 존재는 잊고 갤럭시 S21의 발표만 기다렸거든요. 근데 발표 첫 타자가 버즈 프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있었지? 하면서 보다가 제가 구매를 결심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발표되는 갤럭시 버즈 프로의 스펙이 생각보다 너무 좋게 보였고, 두 번째는 모델인 BTS의 V님이 착용한 이 실버 색상이 제 심장에 꽂혔습니다. 그래서 구매도 이 실버 색상으로 하게 되었고요. 모델을 진짜 잘 쓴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제가 주로 시청하는 오디오 제품 리뷰 채널인 프로듀서 DK님께서 이 제품 리뷰를 언팩 행사 끝나자마자 올리셨는데 정말 좋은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제 손이 결제를 하게 되었죠. 사실 언팩 행사를 본 목적은 내용 정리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근데 협찬받으신 유명 유튜버분들께서 언팩 행사 끝나자마자 실물 리뷰 영상들을 올리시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실물이 없는 저의 리뷰 영상을 보시겠습니까? 짜게 식었습니다. 농담이고요. 저는 버즈 프로를 수령 후 바로 영상을 찍고 올려드리려고 했으나 그래도 써본 후기를 말씀드려야 되니까 대강 이틀 정도 써보고 그래도 영상을 만들자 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이걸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영상으로 이 버즈 프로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아니실 거예요. 그래서 언박싱이나 스펙 정리를 안 하려고 했는데 혹시 모르는 소수의 제 영상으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언박싱과 스펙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 저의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 공홈에서 택배를 처음 받아보는데 포장이 잘 되어 오더라고요. 아닌가? 이렇게 열면 메인 제품과 사은품이 들어있습니다. 메인은 나중에 보고 사은품부터 보겠습니다. 박스 크기는 아담하고요. 박스 디자인을 보시면 뭔가 고급지지는 않아요. 버즈 플러스나 버즈 라이브에 비해 뭔가 꾸민 느낌이긴 한데 쭈글한 상자입니다. 그냥 안에 보시면 본체, 그리고 C타입 케이블과 ear tip, 그리고 이건 뭐지? 그냥 사용 쓰레기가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거 처음 뜯어보고 든 생각은 와, 너무 알맹이의 이 실버색만 봐서 그런지 이 본체의 색이 제 생각과 너무 다르다.
뭐야, cobalt blue야?
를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퍼플로 잘못 배송이 온 줄 알았어요. 그래도 제 주변 분들에게 이 색을 물어보면 다들 괜찮다고 하셨지만 저는 뭔가 안과 밖에 매치가 안 돼서 그런지 약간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Talk Play Love 느낌의 커버를 껴보려고 해요. 사실 구매를 할 땐 옥션, 지마켓, 11번가, 위메프에서는 카카오 캐릭터 케이스를 증정하고 네이버 삼성 공식 스토어와 디지털 프라자에서는 스타워즈 케이스, 쿠팡은 뭐였지? 아, 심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생각하다가 쿠팡에서 질러놓고 삼성 공홈을 들어갔는데 어? 어떻게 된게요? 이건 공홈에서 사라는 거 아니냐고 바로 쿠팡을 취소하고 공홈에서 결제를 했습니다. 진짜 삼성 이런 마케팅은 칭찬해. Designed for Samsung 써있고요. 갤버프 갤보라 전용 Anycall Retro Cover 라고 써있습니다. 여기 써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즈 라이브의 케이스와 외형이 동일합니다. 때문에 라이브가 있으신 분들도 이 케이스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라이브를 쓰시다가 프로로 넘어오시는 분들께서도 본래 사용하시던 케이스가 사용, 공유가 가능합니다. 정말 귀엽네요, 진짜로. 제공되는 두 종류 다 귀여운데 전 이 안에랑 깔맞춤을 하기 위해서 흰색으로 정했습니다. 안테나 포인트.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야, 나 바빠. 약간 에픽하이 Love Love Love를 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스펙을 말씀드려야죠. 터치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한 번 터치하면 재생, 정지, 두 번 터치하면 다음 곡 전환과 전화 받기, 세 번 터치는 이전 곡, 길게 누르면 노캔 설정, 전화 거절이 가능합니다. 이 터치를 잠금할 수도 있는데 그럼 조작이 불편해지니까 가끔 오작동으로 이 터치가 눌려도 이 점은 감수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디자인도 스펙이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착용을 하면 에어팟과의 차이는 이렇고요. 남자가 꼈을 때도 반짝이는 디자인이 나쁘지 않습니다. 블랙을 사용하신다면 좀 더 심플하시겠죠? 여자가 사용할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잘 어울리네요. 배터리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키고 사용 시 최대 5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껐을 때는 최대 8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 케이스까지 사용을 하면 최대 28시간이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사운드는 AKG 사운드의 2way 스피커를 사용하는데 근데 이게 11mm 우퍼를 사용합니다. 이 스펙은 전보다 커졌죠. 근데 뭐 사실 이런 개념들을 많이들 관심 없어 하실 테니까 이쯤 하고 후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이틀 동안 사용하면서 착용감이 귀가 아프거나 불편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이어팁들이 제 생각보다 꼭 맞지 않아서 그런지 약간 불안합니다. 그치만 약간 뛰었을 때 빠질 느낌은 안 들어요.
근데 그래도 불안합니다. <laughs> 이거 닫을 때 턱으로 닫아야 돼요. 이렇게. 다음은 통화 품질입니다. 개인적으로 통화 품질은 에어팟이다. 이건 아직까지 아무도 못 깨는 것 같아요.
에어팟으로 통화할 때, 실내에서 에어팟으로 통화할 때입니다. 지금은 갤럭시 버즈 프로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페 소음 틀어놨는데 좀 세게 틀어놨거든요. 잘 들리시나요? 지금은 갤럭시 버즈 프로 카페 소음을 틀어놓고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버즈 프로도 뭐 쓸만한데 에어팟보다 약간 먹먹했고요. 주변음도 좀 더 잘 들어왔습니다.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이거의 노캔 성능을 말씀드릴 텐데 생각보다 아쉽습니다. 많이 기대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이게 약해요. 그렇다고 해서 막 허접한 그런 노캔 성능은 아닌데 쉽게 말해서 에어팟보다는 좀 아쉬움이 느껴진다, 뭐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길거리에서 사용을 하면 차소음 정도는 뚫고 들어오는데 카페나 버스 안에서 사용하시면 나쁘지 않는 성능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화 감지 모드가 있는데 이게 잘 사용하면 좋아요. 평소 길거리에서 사용하시거나 카페에서 사용하실 때는 좀 유용하실 것 같은데 가끔 혼자 있을 때 노래를 따라 부르다가 노래가 작아지고 주변음이 들립니다. 그래도 뭐 있으면 좋은 기능? 중간에 아쉬운 점 몇 개만 말씀드리고 음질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불편한 게 있는 게 귀에서 빼고 꼈다 할 때 이 감지가 되었다 안 되었다 해요. 그래서 빼도 동영상이나 음악이 재생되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이게 업데이트로 개선될진 모르겠지만 개선되었으면 좋겠고요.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에어팟처럼 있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에어팟 프로가 노캔도 노캔이지만 주변음 허용 기능이 진짜 사기라고 느껴지는 게 이게 다른 제품을 써보면 느껴집니다. 이게 자연스럽지가 못해요. 버즈 프로도 들을만은 했지만 부자연스럽고 이 강도를 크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귀가 찢어집니다. 이거 주의하시고요. 그럼에도 제일 아쉬운 건 따로 있어요. 바로 이 아이폰에서 프로를 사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거 갤럭시 웨어러블 어플을 지원 안 해준대요. 이게 더 짜게 많이 식습니다. 이게 갤럭시를 위한 이어폰이란 걸 갤럭시 사용자 분들께는 오히려 더 사용자를 위한 느낌이 들 것 같지만 버즈 플러스랑 버즈 라이브는 이 아이폰에서도 어플을 지원해 주거든요. 점점 삼성도 이 패밀리 룩의 조화가 아주 좋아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갤럭시라는 그 이름만 똑같은 그런 기기들이었다면 이제는 갤럭시끼리 공유도 잘 되고 사용하고자 하는 기능도 이 갤럭시에서 더 사용이 잘 되는, 이번에 원 UI3 발표를 봤는데요. 이 에어팟 사용 시 아이폰에서 아이패드나 맥북으로 잘 이동을 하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기능도 이 삼성에서도 버즈 사용 시 폰에서 갤탭으로 넘어갈 때 아주 자연스럽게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소리인데요. 이 음질이 유튜브 시청할 때 아주 적합하다? 뭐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럼 음악 감상에는 구리냐? 라고 하신다면 전 노래 듣기에도 매우 좋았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플랫한 느낌의 소리가 느껴지고 저음보다는 약간 고음에 더 치중된 그런 음질입니다. 그래서 보통 힙합을 많이 들으시거나 좀 리드미컬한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이 음질이 조금 심심할 수도 있다. 하지만 노래를 들을 때 보컬의 목소리에 좀 더 집중을 하거나 노래 가사를 느끼면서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음악 감상용으로도 아주 괜찮은 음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음향기기의 리뷰는 제가 매번 이어폰 리뷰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개인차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여러분 다른 분들의 리뷰도 많이 보시고요. 제일 좋은 건 직접 청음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소리를 들으면서 청음을 안 해보고도 추천드릴 수 있는 건 보스 QC 이어버드? 이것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노캔도 진짜 갑이고요. 크기가 겁나 커서 그러지만. 그래서 그런 류의 노래나 드라마 시청 또는 유튜브 시청에는 최적화다. 하지만 영화 감상에도 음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영화를 볼 때는 에어팟 프로가 좀 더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뭐 이런 걸 느꼈습니다. 아 맞다, 버즈 프로에는 이퀄라이저가 있습니다. 보통 기본으로 많이들 사용하시지만 이 모든 단계를 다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사운드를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걸 쓰면서 느낀 건데요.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 물건은 필구 각인 것 같습니다. 괜찮은 가격과 꽤 준수한 성능, 그리고 연동성과 디자인. 솔직히 디자인은 뭐든지 호불호가 갈릴 텐데 이 케이스를 열면 이 반짝거리는 게 나오니까 뭔가 귀걸이 같은 느낌도 들고, 요즘에는 다들 귀에 무선 이어폰 하나씩 꽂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귀걸이나 아니면 다른 장신구들을 매치해도 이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색 있는 안경이랑도 꽤 잘 어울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저는 텐이었습니다.